안녕하세요. 자, 시험이 어느덧 백 일이 남았습니다. 여러분들의 걱정이 많이 되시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지만 그 기간 동안이면 여러분들의 일 차 합격에 충분한 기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들 최선을 다할 테니 여러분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합니다.
백 일, 예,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. 아직 시간 많고 지금까지 해오신 대로만 반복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어, 새로운 걸 하려는 것보다 지금까지 했던 걸 반복하면서 숙달시키는 게 필요하니까 어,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진행된 거 그리고 앞으로 진행될 우리 커리큘럼대로만 따라가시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. 반드시 합격하겠다는 다짐 그리고 해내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부지런히 멘탈 꽉 잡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
합격이라는 것은 자신감입니다. 여러분의 선배님들도 여러분과 똑같이 인고의 시간을 지내고 합격했습니다. 여러분 모두 합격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자신감을 가지세요. 화이팅입니다.
여러분, 예, 이제 백 일 남았습니다. 백 일 남은 동안 준비 잘 하시고요. 일 차 합격한 다음에
이 차 시험 공부 저희랑 함께 하셔야죠.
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어, 쉬운 일도 해보면 어렵습니다. 다만 일단 시작을 하고 나면 이루어집니다. 여러분, 합격할 수 있습니다.
화이팅!
파이팅!
화이팅!
화이팅!